왜? 갈까? 갈까? 똥 싸러 갈까? 갈까? 갈까?
벌써 여기 온 지도 한 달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산책이에요. 시간이 참 빨리 간다.
덥다 덥다. 6월 중순에 왔는데 이제 7월 중순이거든요.
근데 왔을 때 날씨가 진짜 좋았었는데 지금은 좋은데 약간 덥긴 해요.
진짜 좋아. 구름이 10일 내내 없었어. 단 한 점도.
그러게.
어떻게 이렇게 구름이 없을 수가 있지? 오늘 개들이 많네, 오늘따라. 친구가 생겼어 벌써. <laughs>
<laughs>
아이, 집 앞 공원이 이렇게 좋아. 진짜 집에서 걸어서 5분 거리.
그러게.
300m.
토비 똥파크인데. <laughs> 똥 싸러 오는 데인데.
<laughs> 캐나다에서 이렇게 한 달 살면서 있다 보니까 아, 캐나다는 진짜 살기 좋은 곳이구나를 제대로 느꼈어요.
특히 개가 살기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애 키우기도 좋은 곳인가?
토비 sit, sit. 아, 말 잘 들어.
한 달 동안 캐나다에 살면서 캐나다 중에서도 서쪽인 밴쿠버죠. 밴쿠버에 살면서 느낀 점. 한 달 살면서 느낀 점인데 우선 첫 번째는 참 살기 좋은 동네다. 여기 캐나다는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저희가 저 캠핑 좋아하고 아웃도어 좋아해서 더욱더 그럴 수도 있는데 이번에 저 스쿼미시라는 동네를 가고 나서 특히나 이 동네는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뉴질랜드나 뭐 다른 나라들도 많이 여행은 해봤지만 솔직히 이 정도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한 나라는 처음인 것 같아요. 우선은 저희 같은 이런 아웃도어 하는 사람들도 살기 좋지만 우선 개 키우시는 분들, 이렇게 개 산책하기는 최고인 나라고, 또 한 가지 아이 키우기 진짜 좋은 나라. 저희 친구도 아이를 키우고 있지만 또 한 명을 더 낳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아이 키우기 좋은 나라구나라고 느꼈고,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은 뭐냐, 이 밴쿠버가 이렇게 살기 좋은 도시다 보니까 최근에 이민 인구가 원래부터도 많았지만 쫙 하고 올라가다 보니까 그래서 집값이 엄청 오른 거예요. 특히 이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밴쿠버가 가장 많이 올랐고, 또 저쪽 동쪽에 토론토, 이 대도시 중심으로 집값이 엄청 오르다 보니까 최소 10억, 막 10억부터 시작해서 몇십억까지 가니까, 뭐 서울도 그렇지만, 그래서 확실히 친구들 얘기하지만 집 구하기가 진짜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서 느낀 게 왠지 캐나다 하면은 교통체증이 하나도 없을 것 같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밴쿠버나 이런 대도시는 많이 차가 막힌다. 차가 진짜 많이 막혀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옛날에 좀 인구가 적을 때 기준으로 만든 도시다 보니 지금 인구가 거의 여기 밴쿠버 주변으로 200만 명이 넘게 살거든요. 그렇다 보니 다리를 지금 막 짓고 있는 데도 많은데 다리도 얼마 없고 그래서 주말에는 특히나 많이 붐비는 것 같아요. 평일에도 아침 6시에 나가도 차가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 점은 깜짝 놀랐고 그거 말고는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했어요. 왜냐면 물가도 우리나라가 지금 많이 오르기도 많이 올랐잖아요. 우리나라보다 최저임금이 2배인데 반해서 생활물가는 비슷하고 또 특히나 채소나 과일 같은 거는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싸게 느껴지더라고요. 최근에 너무 과일값이 많이 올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서 여기 와서 복숭아랑 사과랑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저희는 이번에 운이 좋게 친구가 놀러 오라고 해서 친구네 집에서 지내다 보니까 가장 비싼 부분이었던 숙박비를 아낄 수 있어서 솔직히 숙박비를 이렇게 묵지 않았다면 이런 방 하나에 몇백만 원 주고 묵었어야 될 거예요. 하루에 최소 10만 원이니까. 근데 덕분에 이렇게 숙박비 제외하고 그러면서 맛있는 거 사 먹고 주로 뭐 요리해 먹고 이러면서 많이 아꼈고 또 친구가 차도 자기 출근할 때 자유롭게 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좀 여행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이번 여행은 진짜 캐나다를 한번 살아보는 느낌으로 정말 좋았고 또 한 가지 교통비는 확실히 우리나라보다는 좀 비싸요. 왜냐면 우리나라가 그 물가에 비해서 교통비가 그래도 저렴한 나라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보통 지하철을 타거나 하면 최소한 4달러? 5달러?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왕복하면은 거의 10,000원 넘게 나오거든요. 저희가 이번에 <laughs> 그렇게 많이 시내를 가진 않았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 많이 돌아다녔기 때문에 부담이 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있던 동네는 코키틀럼이라는 밴쿠버의 한인타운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정말 캐나다에 있으면서도 한국에 있는 것 같은 걸어서 5분 거리에 이 H마트가 있어요. 북미의 최대 한인마트인 H마트도 있어서 솔직히 뭐든 다 구할 수 있습니다. 뭐 삼겹살부터 모든 한국 재료들을 다 구할 수 있어서 뭐 한국 음식 생각이 안 났고 근처에 막 한국 식당부터 한국 뭐 정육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물론 설빙까지도 있는. 그래서 정말 여기가 한국인가 캐나다인가 헷갈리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런 곳을 보면은 캐나다는 캐나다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저희가 산에서 많이 지쳤는데 이렇게 캐나다에서 지내면서 진짜 편안하게 쉬고 가는 것 같아요. 뭐 친구 덕이라고 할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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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아이고야 코비야.
<laughs> 목이 많이 말랐는지 계속 물 마시고.
자기는 이번 캐나다에서 가장 기억나는 게 뭐야?
요배랑 배드민턴 쳤던 거? <laughs>
<laughs> 맞네. 아, 저희가 이번에 한 달 살기가 조금 특별했던 게 그동안 모르는 도시에 그냥 한 달을 살았다면 이렇게까지 현지 문화를 잘 즐기지 못했을 거예요.
지인이 있었던 곳이 많이 없었지.
지인이라고 해도 가서 만난 사람은 있어도 이렇게 원래 알던 친구들이 여러 명 있는 곳은 많이 없었다 보니
그니까. 이번에 요배네 집에 지내면서 코비랑 이렇게 산에도 가고 같이 배드민턴도 치고, 솔직히 배드민턴은 정말 기대를 안 했어. 내가 고등학교 때 이후로 거의 쳐본 기억이 없거든. 배드민턴은 아직 살아있더라고, 감이.
살아있었나? <laughs> 나 몰라.
<laughs>
그래서 저희가 요배뿐만이 아니라 데날리에서 우연히 만났던 그 루카스 덕분에 클라이밍도 기어 다 빌려가지고 스코미시도 여러 번 갔다 오고,
루카스. 그리고 또 자기랑 같이 일하던 친구 조지아랑 로건.
아, 조지아랑 로건이랑도 같이 또 스코미시 한번 등반 갔다 오고,
네. 그 캐나다에 사는 커플인데, 송이랑 이렇게 한국에서 일하다가 만난 친구들인데 여기가 고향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기 캘거리에서 일하고 있는 저 현주님 커플까지 이렇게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마치 여기가 집인 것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 지인들이 없으면 조금 외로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서 우리는 맨날 이렇게 개도 있고 친구들 맨날 만나고 이렇게 생활을 해서 어쩌면 더 잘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이게 해가 하루 진짜 기니까 진짜 지루하게 느끼면 진짜 지루하게 보내고, 재밌게 보내면 정말 재밌게 해가 떨어질 때까지 정말 즐길 수 있는 것 같아.
아웃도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캐나다의 여름은 진짜 최고입니다.
나는 진짜 개랑 이렇게 산책 정도만 생각했지, 한 번은 목줄을 풀어 놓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풀어 놓으니까 얘가 진짜 신나게 뛰어노는 거야. 나도 같이 뛰고 코비도 같이 뛰고, 또 얘는 관심 있는 거 있으면 저기 구경 갔다가 또 부르면 또 알아서 뛰어오고.
진짜 개들의 천국?
또 겨울 스포츠가 유명하잖아, 휘슬러나 이런 데.
그렇지. 겨울에는 스키 탈 수 있고, 저 그래서 진짜 솔직히 처음으로 여기는 캐나다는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저희가 이번에 제가 나이가 34이거든요. 만 34이고 재민도 만 35인데 무려 올해부터 캐나다 워킹홀리데이가 35으로 변했더라, 35살까지로 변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돌아가서 아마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마지막으로 신청해서 캐나다를 와볼까 생각 중입니다. 저희한테 딱 마지막으로 주는 기회 같은?
그니까 뉴질랜드가 끝일 줄 알았는데 젊나?
우리 아직 젊나 봐. <laughs> 저희 아직 젊나 봐요.
<laughs>
<laughs> 그래서 뭐 현재 한국에서 이것저것 하고 있는 일들도 있으니까 뭐 이게 쭉 와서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캐나다 한 달 살기 무사히 마치고 이제 오늘 저녁에 공항으로 갑니다. 아쉬우면 더 있을래요?
어?
코비랑?
코비 내려갈까 한국으로?
코비?
어?
코비?
마지막 산책을 마치고 이제 공항으로 갑시다. 코비 안녕.
코비 안녕. 코비 안녕.
이번 한 달 살기는 너가 가장 많이 생각날 거야.
난 요배보다 코비랑 더 많이 보낸 것 같은데.
<laughs> 제 친구 요배는 이제 가장이다 보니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 <laughs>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라 같이 저녁 이제 식사하러 밖에서 먹고 이제 저녁에 공항으로 가는 우버도 불러놨습니다.
네.
뭐 태워다 준다고 하는데 아유 이제 다음날도 아침 일찍 또 회사 가고 그러는데 그래서 우버 불러놨어요.
회사 가기.
이제 이렇게 숙소에서 묵은 것만 해도 집에서 묵은 것만 해도 우리한테는 얼마나 많은 큰 선물인데.
그러니까 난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 처음에 요배가 <laughs> 공항 마중 왔을 때.
<laughs> 진짜 감사했지, 감사했지. 그래서 그 종이를 챙기긴 챙겼어. 그 캐나다 깃발을. 우선은 가방 크기가 크니까 챙기긴 했는데 뭐 한번 가져가 봐야지 공항으로 오늘. 한국 도착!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